네, 안녕하세요. 화요일의 남자 이상화 세무사입니다. 자, 오늘은 특정법인 증여세 과세 관련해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빠르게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번 세법 개정안 내용 중에서 저희 모래세무를 시청해주시는 대표님들께서 가장 관심을 가지는 주제 중에 하나죠. 상증세법 제사십오 조의 오 특정법인과의 거래를 통한 이익의 증여 의제 규정에 대한 개정안이 올라왔다는 소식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내용과 관련해서 최근에 상담과 의뢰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해당 개정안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특정법인, 쉽게 말해서 가족법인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특정법인이 특수관계인과 법에서 정한 거래를 하는 경우에 그 특정법인의 주주에게도 증여세를 과세하겠다라는 것이 상증세법 제사십오 조의 오의 주된 골자인데, 이 과세 대상 거래에 자본거래를 통한 이익 분열을 추가하겠다라는 것이 이번 세법 개정안의 내용이었습니다. 만약 이 세법 개정안이 본안대로 통과가 된다면 이십오 년도 일월 일일 이후에 거래하는 분부터 개정 내용이 적용될 예정이어서 지금 굉장히 많은 대표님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번 개정 내용을 바라보는 시각이 크게 두 분류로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개정이 되기 전에 올해 안에 진행을 해야 한다라는 입장이 있고요. 이번 개정 내용은 선언적인 성격이어서 올해 진행하더라도 과세당국의 타겟이 될 수 있다라는 입장이 공존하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표님들께서도 입장이 나눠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석하는 게 맞는 것인지 단순히 느낌적으로 접근할 것이 아니라 해당 규정이 어떻게 변화해왔고 또 어떻게 해석되어 왔는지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보다 합리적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해당 규정이 과거부터 현재까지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특정 법인의 주주에게 증여세를 과세하는 본 규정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최초 상증세법에 등장하면서 그 과세 근거가 마련이 되었습니다. 처음 규정이 만들어질 당시에는 특정 법인의 범위가 결손법인 그리고 휴폐업 중의 법인에 한해서만 본 규정을 적용했는데, 이천십사 년도 세법 개정을 통해서 결손법인과 휴폐업 법인뿐만 아니라 지배주주와 그 친족이 지배하는 영리법인이 그 특정 법인의 범위에 추가되면서 이때부터 영리법인에 대해서도 본 규정을 적용하겠다라는 부분으로 개정이 되었습니다. 즉 이천십사 년 전에는 결손법인이 아닌 영리법인과 그 지배주주의 특수관계인이 과세대상 거래를 하더라도 그 법인의 지배주주에게 증여세를 과세할 수 없었지만 이천십사 년 이후부터 증여세를 과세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세대상 거래와 관련해서는 최초 규정이 만들어질 때에는 과세대상 거래의 범위를 시행령에 위임해놨는데 천구백구십구 년도 세법이 개정될 때 과세대상 거래가 법 법문에 기재가 되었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과세대상 거래에 관한 조문의 내용의 변동이 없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천십오 년 세법 개정 중에는 증여예시 규정으로 되어 있는 본 규정 제사십일 조를 삭제하고요. 증여의제 규정으로 전환하여 제사십오 조의 오를 신설하게 됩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변화인데 이에 대해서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세법 개정에는 특정 법인의 범위에서 결손법인과 휴폐업법인을 삭제하고 지배주주 등 주식 보유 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인 법인으로 특정 법인의 범위를 일원화하는 개정이 진행되어서 현재까지 유지되어 오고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그동안 세법 개정을 통해 특정 법인의 범위가 결손법인에서 영리법인으로 확대되었고 그에 반해 과세대상 거래에는 큰 변화 없이 유지가 되어 왔음을 알 수 있다. 다음으로 본 규정의 입법 형식이 어떻게 변해왔으며 그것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지 살펴봐야 합니다. 특정 법인과의 거래를 통한 이익의 증여 규정이 최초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신설되었다라는 건 앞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 증여의제 규정으로 처음 도입이 되었습니다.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이전까지만 해도 상증세법상 증여란 민법상의 증여와 같은 의미로 이해가 되어 왔기 때문에 개별 거래의 유형별로 이를 증여로 본다라는 근거 규정이 있어야만 증여세를 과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여의제 규정을 둠으로써 과세 근거를 마련해 놓고 있었다라는 부분이죠. 하지만 증여의제의 범주에서 벗어난 변칙적인 증여행위가 계속되자 정부에서는 세법 개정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날 상증세법을 개정하게 되는데요. 이때 상증세법 개정을 통해서 증여의 개념을 민법상의 증여의 개념을 넘어서서 재산의 사실상 무상이전, 타인 기여에 의해 재산 가치를 증가시킨 경우로 확대해서 정의하는 증여세 완전 포괄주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기존의 증여의제로 신설된 제사십일 조의 규정도 완전 포괄주의 증여 개념에 포섭되는 것으로 봐서 증여 예시 규정으로 전환이 되었고요. 그러나 이때부터 증여의제 이익의 산정과 관련하여 법원과 과세관청 간의 견해가 충돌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재판에서 국가가 패소하는 일이 잦아지게 된 것이죠. 여기서 또 한 번의 세법 개정이 일어나게 되는데 앞서 세법 개정의 변천사를 설명하면서 살짝 언급했던 내용인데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상증세법 개정을 통해서 구법 사십일 조를 삭제하면서 제사십오 조의 오를 증여의제 규정의 형태로 전환하였고 증여세 과세 대상의 증여의제 이익 계산 방법을 명확화하게 됩니다. 이때 여러 조항으로 분산되어 있던 증여세 과세 대상을 상증세법 사 조에 열거하는 개정도 함께 이뤄지게 되는데요. 일 항 사 호의 증여예시 규정으로서의 증여세 과세 대상을 열거해 놓으면서 육 호에다가는 사 호의 증여예시 규정과 경제적 실질이 유사하거나 증여예시 규정을 준용하여 증여재산 가액을 계산할 수 있는 경우 그 재산 또는 이익에 대해서도 과세할 수 있다는 근거 규정을 마련해 놓게 됩니다. 즉 상증세법의 입법 구조를 정비하면서 증여세 완전 포괄주의를 강화하는 내용으로 정비가 함께 이루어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대목에서도 중요하게 체크해봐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앞서 특정법인의 지배주주에 대한 증여세 과세 규정이 증여의제 규정으로 전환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상증세법 사 조에는 증여세 과세 대상을 열거해 놓으면서 증여의제 규정에 대해서는 일 항이 아닌 이 항에 다음과 같이 따로 규정을 해놓게 됩니다. 증여의제 규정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재산 또는 이익을 증여받은 것으로 보아 증여세를 부과한다라고 말이죠. 이러한 입법 형식의 변화를 종합하여 보면 증여세 완전 포괄주의의 관점에서 실질적 증여 행위를 바라보긴 하되 증여의제로 규정된 내용에 대해서는 명확히 법에서 열거하고 있는 과세 대상 및 과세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에 한해 증여세를 과세하겠다라는 취지의 개정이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시의 세법 개정안의 개정 취지를 봐도 이를 알 수 있는데요. 당시의 세법 개정안 소개된 개정 취지 등을 보면 법인세가 과세되는 경우 그 법인의 주주 등에 대해서는 증여의제로 규정된 경우에 한하여 증여세를 과세함으로써 영리법인의 주주 등에 대한 증여세 과세 범위를 명확화하려는 취지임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세법 개정의 움직임을 당시 증여의제 규정과 관련해서 나온 대법원 판례에도 영향을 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대법원 판례의 판결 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십오일 이천십삼 두 일삼이육육 판결인데요. 증여세 완전 포괄주의가 제도화된 이후지만 아래와 같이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납세자의 예측 가능성을 보장하고 조세법률 관계의 안정성을 도모하기 위해서 개별가액 산정 규정이 특정한 유형의 거래, 행위를 규율하면서 그중 일정한 거래 행위만을 증여세로 과세 대상으로 한정하고 그 과세 범위도 제한적으로 규정함으로써 증여세 과세 범위의 한계를 설정한 것으로 볼 수 있는 경우에는 개별가액 산정 규정에서 규율하고 있는 거래 행위 중 증여과세 대상이나 과세 범위에서 제외된 거래 행위가 상증세법상 증여의 개념에 들어맞았다라도 그에 대한 증여세를 과세할 수 없다. 매우 어렵게 서술되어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증여세 완전 포괄주의를 채택하면서 기존의 증여의제 규정을 증여예시 규정으로 가지고 들어왔지만 본 규정이 그 과세 대상과 과세 범위를 제한적으로 규정하고 있다면 해당 요건을 충족하지 않는 거래와 행위에 대해서까지 본 규정을 근거로 증여세를 과세할 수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세법 개정의 히스토리와 입법 형식의 변화, 그리고 그 당시 대법원의 판례를 종합하여 보면 특정 법인의 범위에 영리법인을 추가하고 증여의제 규정으로 다시 전환하게 된 이유가 좀 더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에 더해서 이번 세법 개정안에서 과거 이십오 년간 유지되어 오고 있는 과세 대상 거래를 추가하는 개정안을 낸 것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세당국에서는 최근 법인과 주주들 사이에 행해지는 여러 의사결정의 거래들을 생각보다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한편 이를 바라보는 과세당국의 시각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 특정 법인으로의 차등배당과 관련해서는 상증세법 제사십오 조의 오, 제일 항 일 호를 적용해서 증여세를 과세할 수 있다라는 내용의 국세청 예규가 있었고요. 일각에서는 특정 법인과 지배주주 간의 자본거래에 대해서도 이미 사십오 조의 오를 적용하여서 과세할 수 있다라는 의견까지도 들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본 규정의 입법 취지와 개정 이후 과거의 해석 사례 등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요. 면밀하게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제법 긴 호흡으로 진행하다 보니 제가 전달드리고자 하는 메시지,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표님께서 이게 제대로 전달이 되었는지 부분에 대해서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동일한 규정에 대해서 다른 여러 영상이나 글들을 보면 시기적인 부분만이 지나치게 강조가 되어서 정작 중요하게 검토해 봐야 할 쟁점에 대한 분석이 빠져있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서 좀 더 근본적인 관점에서 들여다보자라는 취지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이 대표님께 합리적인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대표님께서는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화 세무사였습니다.